어? 나 이거 꼬리 잘하면 머리에 다나? 어? 꼬리야 올라와! 어! 어, 나 사라졌어. 이런 말도 안 되는. <laughs> 아, 꼬리로 머리를 긁어보고 싶었는데 그건 안 되는구만. 조금 더 다음에는 꼬리의 유연성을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 조금 졌나? <laughs> 티가 안 나는데? 용의 꼬리는 어느 정도 길이가 가장 적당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다들? 참고로 전 꼬리가 그렇게 긴 편이 아닙니다. 꼬리로 제 얼굴을 긁을 수가 없어요. 으아, 젠장. 귀 가려울 때 꼬리를 긁고 싶어. 아, 꼬리로 커피 마시는 친구들이 가끔 있죠. 그렇게 꼬리를 손처럼 부리는 친구들은 그거 아세요? 이렇게 지나가다가 꼬리 밟히면 진짜 울 것처럼 울어요. 꼬리를 민감하게 움직일 수 있다는 거는 꼬리에 그만큼 감각이 살아있다는 거라서 진짜 밟히면은 엄청나게 웁니다. 저는 그렇게 민감하지 않아가지고 그냥 뭐 이렇게 삽니다. 네. 가끔 공방에서 꼬리에 뭐 떨어뜨릴 때 있는데 저는 뭐 꼬리에 요거 국박 있고 그래가지고 막 아프진 않아요. 다행히. 뭐라 적어볼까? 여기가 가사 적는 란이거든요. huka. 네, 김재련님 huka 노래라고 했으니까 huka 노래 해보죠. huka. huka가 노래를 부른다. 이것만 써도 되긴 할 텐데. Create를 누르면은 로딩이 걸려요. 제가 이걸 하기 위해서 이거 한 달 구독까지 했어요. <laughs> 어? 뭐야, 금방 만들어졌다. 한번 틀어볼까요?
후카가 노래를 부른다.
헐, 좋은데?
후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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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카. 다시 한번 쓰게 되면 예정인 건 알지만 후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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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가 후카.
헐. 어, 이 노래 좋은데 근데? 아니, 가사를 그대로 쓰는 게 아니라 지금 봐서 알겠지만 제가 이거까지만 썼는데 그 가사 맞는 거 한해서 약간 조절도 하네요. 그거 아세요? 그림쟁이와 글쟁이를 왔다 갔다 하면은 좋은 점이 이렇게 글을 쓰다가 잘 안 풀린다.
글을 쓰다가 음, 뭔가 안 풀려. 오늘은 글 쓰기 쉬, 글 쓰고 싶은 마음이 안 드는 날이구만 이럴 때 아주 쉬운 변명거리가 생기는 게, 괜찮아. 그림 하루 못 그려도, 아, 글 하루 못 써도 나는 글뿐만 아니라 그림도 다시 그리잖아. 이러면서 난 변명이 가능합니다. 반대로 그림을 그리다가 어, 오늘은 뭔가 그림이 안 그려져 이럴 때 놀랍게도 같은 변명이 가능해요. 괜찮아. 난 글쟁이야. 이러면서 무한히 긍정회로가 가능해집니다. 언제든지 도망칠 수 있어요. 나는 글 쓰면서 그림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글이 안 그려질 때는 그림으로, 그림이 안 그려질 때는 글로 도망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방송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거의 무한 동격이에요. 자기 비하가 될 틈이 없어요. 언제든지 도망을 가면 됩니다. 여러분도 꼭 탈출로를 만들어주세요. 위기에 몰렸을 때 다른 루트로 도망갈 수... 일화 빌런이라는 말 하지 마시죠. 제 일화 얼마나 봤다고요? 예? 당신이 뭘 합니까? 저 완결된 것들 많거든요, 글도. 저는 마음속엔 언제나 글쟁이라는 자부심을 품고 삽니다. 아니, 왜, 왜 남을 까요? 글, 님들이 관심을 가져줬으면은 내가 신나서 글 쓰지. 글 쓰면 아무도 안 보잖아. 공개를 안 하면은 일기장과 다름이 없겠다는 거 저도 알고 있습니다. 아, 제가 글을 쓸 때 그 생각 하나는 있어요. 글쟁이들은 자기가 글을 이렇게 쓰고, 아, 난 잘 썼다. 난 여기서 만족. 이러면서 자기 핸드폰이나 자기 그 블로그 같은 데다가 글을 비공개 혹은 자기만 볼 수 있게 업로드를 하고 많은 경우가 있거든요. 저는 좀 그 생각이 있기는 해요. 저희 중학교 국어 시간에 이런 게 나와요. 그 문학이란 독자와 작가 그리고 그 사이에 작품이 있어서 서류가 전달되고 전달되고 작가가 주는 해석과 독자에게 의도한 해석과 독자가 해석한 해석이 서로 달라지면서 보완을 하는 일종의 순환형 문학이거든요. 순환형 예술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아무리 잘 쓴 글도 못 썼지만 대중에게 공개한 작품보다 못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술 작품이든 글이든 그림이든 공개해야 돼요. 그래서 순환이 일어나서 새로운 창조가 일어납니다. 어쩌라고요? 님들이 그러니까 관심을 가져달라고요. 제가 글을 쓰면은 글 쓰면 아무도 안 보잖아. 그림 그리면 낙서를 해도 많이 보더만. 글쟁이들을 가져가자. 글쟁이들의 세상을 만들겠어. 언젠가.
농담인 거 아시죠? 그리든 그림이든 둘 다 힘들어요. 훌륭하고요. 스포일러를 하긴 했지만 오늘은 저의 생활 기록부를 한번 까보는 방송 컨텐츠를 준비를 했습니다. 예, 그런데 이거를 제가 혼자 읽으면은 좀 재미가 없기도 하고 뭔가 말할 소재도 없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특별히 미리 사전 공지는 안 했지만 게스트 한 분을 초청을 했어요. 말할 거 없어?
아유, 여러분 반갑습니다. 일단 한, 한마디만 할게요. huka 형이 방송에 최근에 저를 계속 자주 부르시더라고요.
<laughs>
야, 친구 없나 이런 생각도 들고. 만만한 게 난가 봐.
내 친구가 되어주지 않을래? 안 돼, 나 버리지 마.
어, 뭐든.
너, 나 체력부 없으면 친구 없어.
<laughs> <laughs> 친구가 대여 친구가 되어줄게.
어, 친, 친구비야? 친구비 뭐 필요한데?
렌탈, 렌탈비 한 달에 십만 원. <laughs>
젠장. 다들 학창시절에 이렇게 친구를 사귀기 힘든데 돈이 있다면 해결이 가능합니다. 저 보세요. 굉장히 착한 드래곤이었다는 걸 증명하겠습니다. 일 학년 때부터 남을 위해 봉사하는 일에 곧장 앞서면서 솔선수범하고 실천하는 착한 드래곤이었다니까요.
그런데 친구가 없다니까.
나 친구, 나 친구 있었어.
뭐라고 말 좀 해봐.
내, 내, 내 연필 친구랑 지우개 친구도 친구거든.
아휴, 그런데 지금은 없네.
나빴어. 야호 한 편이?
수업 때도 야호한 편이라고?
야호? 야호? 야,
수업 시간마다 야호 야호 이런 거야?
야호. 어, 과학적 지식이 풍부하고 사회 현상을 이해하는 능력은 좋으나? 땡. 아니, 애들 체육 시키면은 맨날 수비수만 시키잖아. 축구할 때. 재미없어, 수비수.
수비수를 왜 시켰냐? 축구 가장 못하는 애들한테 수비수 시키는 거거든.
나도, 나도 아는데. 나도 아는데 말하기 싫었는데. 언제부터 내가 망가졌는지를 좀 찾아봐야겠다. 수업 태도가 바르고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자세가 모범이 되며 매사에 의욕적이고 성실하나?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마, 네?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마음을 기른다면 좋겠다고?
아, 드디어 진실이 나오네.
그래, 나 어렸을 때 착했어. 진짜로. 다른 사람 배려 많이 했는데. 아, 물론 말썽을 좀 피우긴 했지만.
그런데 참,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런 데다 적어주는 거 아이가. <laughs> 차분하고 성실하며 깔끔한 성격으로 맡겨진 일을 꼼꼼하고 침착하게 해내고 학업에 열의가 있어 수업 태도가 매우 바르고 늘 공부하고 노력하는 모범적인 학생임.
그리고
어, 근데 진짜 교우관계 관련 게 없어졌다.
그치? 나 인성 바르고 훌륭한 드래곤으로 자랐다니까.
이때부터 친구가 없었던 거구나. 이때부터 친구가 없었던 거 아닐까?
사실 제 방송 처음 켰을 때 소감에서도 그거 말했었죠. 저 친구 만들기가 목표라고. 친구가 되어주세요. 음식 월드컵이라. 제가 어지간한 음식은 사실 다 잘 먹어요. 딱 하나 못 먹는 게 있다면은 제 소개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못 먹는 거, 세상에서 제일 맛없는 음식. 얘는 사라지는 게 맞다. 이 세상에서 없어져야 할 존재다. 그렇습니다. 엄밀히 말하면은 해산물이 아니라 오징어, 문어, 꼴뚜기, 낙지 같은 뼈 없는 친구들을 안 먹습니다. 저는 드래곤이라는 근본이 있는 종족으로서 이 친구들처럼 근본 없이 몸에 뼈가 없는 친구들은 상종하지 않습니다. 오징어 튀김, 오징어 물회, 오징어 볶음, 오징어 구이, 버터 오징어 구이 전부 다 안 먹습니다. 오징어 순대도 안 먹습니다. 오징어가 들어가면 전부 다 안 먹습니다. 저는 중국집에 가서 짜장면과 짬뽕을 고민하지 않습니다. 제 인생에선 짜장면밖에 없기 때문이죠. 짜장면 하니까 그게 생각난다. 제가 아직 제대로 된 공방에 다니고 있지 않았을 무렵, 흔히 말하는 아르바이트로서 사회생활을 배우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제가 했었던 일이 그 조그만한 해칠링들을 돌보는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와, 정말 신난다 이러면서 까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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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면서 저도 놀고 있었는데 말이죠. 토요일 날 아르바이트였기 때문에 점심을 먹기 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학원의 원장님께서 딱 뒷짐을 지고 오시더니 점심에 짜장면을 시킬 건데 넌 무엇을 먹을 거니? 라고 물어보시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전 당연히 짜장면을 먹겠다고 말했죠. 그런데 이 학원 원장님 생각이 굉장히 배려 깊으신 분이었습니다. 우리 알바생이 짜장면을 먹겠다고 말하다니, 내가 혹시 비싼 거를 시키면은 상처를 받을까 어, 신경을 많이 쓰이는 타입이구만. 어쩔 수 없지. 몰래 비싼 삼선 짜장을 시켜주면은 좋아하지 않을까 라고 삼선 짜장을 시키셨습니다. 점심시간이 되고 나서 짜장면이 왔는데 세상에, 이게 뭐지? 난 짜장면을 시켰는데 왜, 왜 삼선 짜장이 오는 거지? 하면서 저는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오징어가 가장 위에서 저를 반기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 경악에 찬 제 모습을 보는 학원 원장님, 굉장히 뿌듯한 표정으로 눈썹 인상을 쓰고 있던 눈썹도 이렇게 되면서 내가 비싼 거 시켰어. 맛있게 먹으렴 huka야. 너 일 잘하잖아. 저 웃음을 보고 제가 어떻게 저 사실 오징어 못 먹습니까 하겠습니까? 저는 그저 이렇게 울면서 여기 짜장을 안 비비면은 이렇게 짜장 이렇게 위에 있고 아래에 흰 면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 아래쪽만 젓가락으로 몰래 들어가지고 흰 면만 먹고 나머지 다 남겨서 버렸습니다. <laughs> 그때만 생각하면은 너무 슬퍼요. 우걱우걱 먹었었죠. 이때 이후로 교훈을 얻었습니다. 전 다른 사람들이 밥을 시킬 때 무조건 저 오징어 알레르기 있습니다. 그러니 오징어 튀김, 오징어 구이, 오징어 회 그 어도 못 먹으니 더 이상 말 걸지 마십시오. 라고 저는 말합니다. <laughs> 감자, 생감자랑 오징어.
감자 생?
나, 난 오징어를 못 먹어서, 난 오징어를 못 먹어서 왼쪽 골라야 돼.
둘 다 괜찮아. 둘 다 보관은 되게 좋아.
나 오징어 먹을 바에는 나 좀비가 될 거야.
헐, 동족을 먹을 순 없구나.